안녕하세요. 주차관리팀입니다. 금일 추첨은 주안2동 제7노외 공영주차장 추첨입니다. 해당 주차장은 무인 주차장 운영으로 1일 주차와 월정기 주차를 병행하여 운영 예정입니다. 일반면 전체 면수는 20면이며 주차 면수 대비 40%만 추첨하여 월정기 이용은 8면이며 1일 주차 면수는 12면입니다. 1차 6개월 이용자 8명, 2차 6개월 이용자 8명이 되겠으며 탈락자는 14명이 되겠습니다. 당첨자는 문자로 상세 내용을 다시 안내드리며 홈페이지에서도 명단 확인은 가능합니다. 계약기간은 추후 공사 완료 후 문자로 다시 계약기간을 안내드리겠습니다. 계약금은 4월 18일 월요일까지 입금하여 주시기 바라며 미입금 시는 포기로 처리하오니 기한 내에 꼭 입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추첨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가 추첨하는 프로그램은 유인피커이며 타공단도 사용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접수자 명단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정상적으로 접수가 되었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준비가 완료되었습니다. 바로 추첨 진행하겠습니다. 추첨이 완료되었고요. 현재 화면에 나타난 1번부터 8번까지가 1차 이용자가 되겠습니다. 1496, 1865, 5630, 8421, 9375, 0493, 5096, 7781번까지가 1차 이용자가 되겠습니다. 2차 이용자는 4818, 2167, 6225, 6082, 1106, 0774, 3349, 1928, 16번까지가 2차 이용자가 되겠습니다. 나머지 분들은 탈락자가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추첨을 마치며 계약 및 자세한 사항은 금일 중 문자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